이 전기 면도기는 남성을 위해 설계된 강력한 로타리 타입 면도기로 floating head와 삼에서 네 개의 트리머 노즐로 세밀한 면도와 다듬기가 가능합니다. 드라이 면도와 자동 전원 선택 기능을 갖추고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과 충전 표시 기능으로 언제나 준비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청소 및 전체 세척 모드를 지원해 위생적인 관리가 용이합니다. 팔 분 사용 가능한 배터리와 두 시간 충전 시간으로 오랫동안 안정적인 면도가 가능하며 부드러운 피부 밀착력과 효율적인 면도를 원하는 분들께 적합한 제품입니다. 삼육공공 더블유의 강력한 모터와 무부하 일이공공공 에스피엠의 빠른 왕복 속도를 자랑하는 오엔이브이에이엔 브러시리스 무선 왕복 톱입니다. 마키타 십팔 브이 배터리와 호환되는 이 제품은 가벼운 이 점 칠 킬로그램 무게로 휴대성과 작업 피로도를 줄여 집안 디아이와이와 목재 절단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두 개 포함으로 연속 작업이 가능하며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되어 효율적인 전력 소모와 긴 수명을 제공합니다. 직관적인 조작과 우수한 절단 성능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샤오미 Mijia Z 구공팔 Pro Max eight K 드론은 포케이 고화질 영상 촬영과 삼 면 장애물 회피 기능을 갖춘 쿼드콥터입니다. 브러시리스 모터와 통합 프로펠러 가드를 장착해 안정적이고 안전한 비행이 가능하며 최대 이십 분 작동 시간과 삼천 미터 원거리 조종 기능을 제공합니다. 앱 컨트롤러와 원격 제어, 와이파이 연결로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고 탈착식 배터리로 교체도 간편합니다. 비디오 포맷은 엠피포로 포케이부터 에잇케이까지 다양한 해상도 촬영이 지원되어 전문가 수준의 영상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 드론은 시각적 장애물 회피 기능으로 비행 중 충돌 위험을 줄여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 배터리 미동봉에 대해 참고가 필요하며 휴대성이 좋은 백육십구 그램 무게로 야외 촬영에 적합한 제품입니다.